백세누리!
안녕하세요. 백세누리님 신바람 체조 엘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라텍스 밴드를 활용한 밴드 체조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 헬스밴드 체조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쉽고 재미있게 따라할 수 있도록 동작은 간단하게, 운동 효과는 크게, 음악은 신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같이 노래에 맞춰서 진행할 건데요. 우리 밴드 체조 진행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밴드가 있어요. 밴드는요, 당기면서 근육에 긴장이 오죠. 팔에도 힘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랫배에도 힘을 주세요. 아랫배에 힘을 주면 당연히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후 하고 이완해 주시는 거죠. 다시 긴장, 후, 긴장, 후. 두 번만 더 해볼까요? 긴장, 수축. 긴장하시면서 당겨주시고 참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어때요? 막 이두와 삼두도, 복근에도 엉덩이에도 충분히 힘들어가시는 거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도 당겨보셨으니까 이번엔 위에서 아래로 내려볼게요. 일단 앞으로 올리셨다가 넷, 다섯. 조금 멈춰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자, 이번엔 뒤로 넘겨볼게요. 뒤로. 하나, 내리실 때 양팔에, 그쵸? 요렇게 W자가 되도록 둘, 셋, 넷, 다섯. 버티실게요. 복부에도 힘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좋아요. 어떠세요? 어깨에 힘이 좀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오늘은요, 저희 짜라빠빠 노래에 맞춰서 헬스밴드 체조 같이 할 거예요. 동작은 아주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먼저 밴드를 머리 뒤에 가져가시고요. 아래로 밴드를 당기셨다가 늘리셨다가 당겨서 아래로, 아래로, 다시 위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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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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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세요. 자, 운동이 되셨어요? 고개도 아마 시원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밴드는 탄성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같이 당길 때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는 세로로 위로만 당겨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턴 하셔서 하나, 둘, 셋. 왼쪽 팔만 조금 더 힘주시는 거예요. 다섯. 맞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우리 옆구리 운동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팔을 넓게 잡으시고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구리 시원한 거 느껴지세요? 네. 그러면 우리 팔도 잠깐 풀어볼까요? 자, 앞으로 쭉 내밀어서 다리 두 다리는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이번에는요, 우리 짜라빠빠 노래에 맞춰서 같이 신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뒤로. 짜라빠빠빠 아름다워. 짜짜르 짜라짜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후, 뒤로. 앞으로. 자, 팔 세워주시고 오른쪽만 힘줘서 셋, 넷, 반대로 왼쪽 팔만 조금 더 위로 셋, 넷. 버티세요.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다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자, 으이차, 어때요? 시원하셨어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헬스밴드 체조 한번 같이 해보셨어요. 어깨 어떠세요? 한번 풀어주셔야겠죠? 자, 밴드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어깨 한번 위로 으쓱, 으쓱. 숨도. 네, 오늘도 체조로 시작하셨으니까요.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